책 사는 백작. 이제
이제
이젠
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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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때가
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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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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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딩
리딩
리딩 큐브.
큐.
튜브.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와, 작가님 이 책 핫한 책인데, 그죠?
네,
평범한 날들을 특별하게 만드는 글쓰기.
글쓰기.
평범한 특별하게가 서로 연결되는 것 같아서, 와, 이 책 진짜 제가 열세 권 샀어요. 제가 보니까. 예, 선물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열세 권 사고도 더 사고 싶은 책입니다. 아, 도서관에도 넣었으니까 열다섯 권이네요. 네.
오.
좋습니다.
와, 이렇게 우리 작가님 두 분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우리 소개 한번 해볼까요?
감사합니다.
우리 최지은 작가님 약간 언니시니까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는 장유도서관에서 봉사활동으로, 봉- 봉사로 놀이를 시작했어요. 이제 지금은 학교 돌봄교실, 늘봄, 지역아동센터에서 놀이 강, 놀이를 전하는 놀이 강사이자 두 권의 공저를 출간한 작가 최지연입니다.
와, 환영합니다. 놀이 선생님이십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연화 작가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육교사 일을 하다가, 음, 건강상 휴직을 하고 지금은 재미있게 글을 쓰고 있는 초보 작가 이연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연화 작가님은 그림책 작가로도 활동을 한다고 듣고 있- 들었는데요.
네,
네, 어,
네.
와.
영광입니다. 이렇게 만나 뵈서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책 쓰기, 글쓰기 전후에 또 우리 삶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우리 독자들이 이 책을 읽으면 알겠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좋은 점이잖아요. 달라졌으니까 우리 글 쓴 후 달라진 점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지은 작가님부터 어떤 점이 달라지셨나요?
네.
아, 네. 어, 이제 우리 백작, 우리 코치님을 만나면서 제가 블로그라든지 우리 일오일오 글쓰기라든지 글쓰기를 시작했거든요. 이제 그전에는, 글쓰기 전에는 그냥 나의 일상은 항상 바쁜 일상이었어요. 그냥 시간이 쫓기고, 그냥 어, 오늘도 이 일 해야 되고, 그냥 늘 바빴었는데, 글을 쓰면서 정말 달라진 건 나의 일상을 내가 이렇게 살핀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살펴보면서 내 하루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그리고 나의 시간은, 어, 이 시간에는 내가 뭘 했나 하는 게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쓰잖아요. 그러니까 보여요.
오,
그러다 보니까 내 시간을 내가 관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나에게 시간의 여유를 찾게 됐어요. 근데 그 시간에, 그 여유를 찾은 그 시간에 나만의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게 됐고요.
네.
그러니까 그 여유를 즐기다 보니까 아주 작은 행복들이 나에게 찾아오는 걸 이제 내 스스로 느끼는 그런 삶을 살고 있어요.
음.
예, 글 쓰고 글쓰기 전과 후는 정말 정말 달라졌어요.
음. 와, 삶을, 네.
네, 그래서 글쓰기를 추천합니다. <laughs>
네, 삶을, 이렇게 내 삶을 볼 수 있는 글, 그죠?
네, 네,
그리고 여유가 오히려 생겼다. 그리고 그 여유 안에 어, 작가님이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하게 되었다. 작은 행복이다. 와, 어, 그거 안 쓸 이유가 없다, 그죠? 작가님.
네.
와, 감사합니다. 최근에 블로그 포스팅 하신 거 중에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내가 이거 쓰니까 좋았다, 이런 거 있으세요?
어, 저는 이제
<laughs> 네네네.
미용 봉사를 해요. 예. 그 오늘이 오월 팔일이잖아요.
어, 그렇죠. 네.
작년에 그 어버이날이 오월 팔일이었어요.
음. 네네네.
아, 어, 아니, 그, 어버이, 아니, 오월 팔 일. 그 수요일, 수요일, 수요일을 얘기하려고 그랬다.
수요일이었어요. 오월 팔 일인데 수요일이었어요.
어, 네.
네.
제가 봉사 가는 날이 어, 수요일이었는데, 그 수요일이 오월 팔일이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요양병원에 갔는데, 근데 어르신들이, 요양병원에 계신 어르신들이 힘이 없으세요.
아, 네. 네네.
근데 머리 커트를 이렇게 해주는데, 이렇게 힘없이 이렇게 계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니까, 나보고 고맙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음, 맞아. 음. 아, 음,
할머니가 나이 드- 많이 드신 할머니가 고맙소 이렇게 하는데요.
네.
그게 가슴이 좀 찌릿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오늘 어- 우리가 촬영하는 날이 또 오월 팔일이네요.
네네. 네네네.
예, 그날이 갑자기 탁 떠오르네요.
와, 블로그에 또 기록이 될 내용이다, 그죠?
네, 예, 예, 예.
예, 역시 글을 쓰면은 예전에 있었던 경험까지 떠오른다, 그죠?
음, 음, 떠오른다.
네, 맞아요.
네,
미용 봉사하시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그 미용 관련 내용이 우리 첫 번째 공저에, 그죠?
네. <laughs>
모든 순간마다 선택은 옳았다에 있잖아요, 그죠?
맞다. 음, 음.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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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붙었다. 어, 너무 재밌게 읽었던 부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연화 작가님도 어, 글쓰기, 책쓰기 전후에 달라진 점이 있으실 텐데요. 우선 제가 알기로는 어, 최지은 작가님이 첫 번째 쓴 공저를 읽고 우리 연화 작가님이 작가 도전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너무 신기해요.
네, 맞아요.
음,
예, 달라진 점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어, 어, 일단은 일상이 행복해지고요.
음, 음,
그리고 일상이 소중하다는 거를 알게 된 거- 것이 제일 큰
음.
음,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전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쁘게만 살았다면 글쓰기를 하면서 마음의 여유를 갖게 되고 그거를 또 글로 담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즐겁고 <laughs> 행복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와, 하루가 즐겁고 행복하고 여유 있다.
맞습니다.
산책도 자주 하시더라고요. 그죠?
네.
요즘에 계속 식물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셔서 저도 오늘 어, 퇴근길에 식물 사진을 찍었습니다. 제가 저의, 저의 직장 안에 무슨 그런 꽃이 많던지 처음 알았어요.
<laughs>
꽃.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민들레는 없었어요. 우리 연화 작가님 민들레 좋아하는. 지금 민들레 철이 조금 지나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 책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우리
네.
네.
독자들이 꼭 읽었으면 하는 그 문장이 있을 건데요. 한 두 문장씩 소개해 주면 어떨까요? 우리 지은 작가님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그냥 제 글에서 추천할게요.
네? 네, 좋아요.
예. 이 책, 이 책에 칠십일 쪽을 보면, 예, 그게 까맣게 표시되어 있거든요.
네. 네.
꿈을 향한 도전의 기회가 왔을 때 결정하는 것은 나의 몫이다.
네. 음,
예. 이 문장을 제가 쓰면서 저도 제, 저의 과거를 돌아봤어요.
네.
늘상 고민했던 것 같아요. 이걸 하고 싶은데 막 그게 다가왔을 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나중에 이걸 하고 나서 잘못되면 어떡하지?
어. 음.
늘 그 고민만 하다가 그냥 지나갔던 세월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지금부터 하면 되죠, 뭐.
네.
그죠? 네.
예, 지금은 그래서 어, 글 쓰는 거 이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나의 몫이다.
예, 예, 또, 예, 하나, 하나 더 소개하자면, 어, 이 문장이랑 같이 이렇게 해석하는 부분이 조금 연, 연결된 것 같아요.
결정하는 거는 나의 몫이다. 네.
뭐냐니까 이백육십팔 페이지 보면, 가치 있는 삶에 대한 욕구는 누구에게나 있다. 해야 할 일을 생각만 하고 미루거나 포기한다면 나아질 나의 삶을 기대하기란 쉽지 않을 것이다.
음.
예, 앞에 문장이랑 조금 그 해석하는 맥이 좀 비슷한데요.
네. 음.
이 이백육십팔 쪽에 이것은 제가, 어, 나의, 어, 내가 나이 들었을 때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 어떤 다, 사람이 되고 싶나? 그걸 고민을 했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제가 제목도 그, 그 뭐냐? 어, 브랜드처럼 남을 글쓰기 인생 이렇게 제목을 쓰고, 어, 노인이 됐을 때 그냥 아무것도 아닌 사람보다는 뭔가를 했거나 하고 있는 사람이면 참 좋겠다.
네.
예, 그래서 나한테 어떤 기회가 왔을 때 내가 하고 싶은 게 어떤 게 탁 닥쳤을 때 이거를 고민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일단 옮겨보자.
음.
이게 성공하든 실패하든.
어쨌든 그것은 내가 도전한 것에 대한 이야기는 내 거잖아요.
음.
그래서 내 이야기를 남한테 해줄 수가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음, 앞에 문장, 어, 두 문장, 제가 금방 읽어준 두 문장은, 예. 그래서 이걸 다른 분들한테도, 읽는 독자한테도 이 문장을 추천해주고 싶고, 혹시나 여러분들도, 어, 내가 하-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면, 그냥 고민하지 말고 그냥 행동으로 팍 한번 해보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나도 마찬가지고, 이 글은 나한테 해주는 말이기도 하잖아요.
어, 네. 음, 네.
네네.
네. 아, 앞으로 기대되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한테도 와닿는 문장이네요. 네. 와, 네. 연화 작가님도 이 동의하시죠?
네.
어, 하, 기대, 기대하려면, 나의 삶을 기대하려면 어떻게 한다?
글을 써야죠.
일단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해야 되는 거예요. 네.
해라, 해라.
글을 써야죠.
감사합니다.
<laughs> 행동으로 옮겨라.
네, 행동으로. 아, 아주 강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도전해라.
도전해라. 네, 연화 작가 이미 도전 중이시고, 그죠?
네.
우리 연화 작가님도 작가님이 소개해줄 부분을, 우리 문장을 소개, 네, 말씀해 주세요.
아, 저도 제가 쓴 챕터 쪽에서 음, 페이지 오십칠 페이지인데요.
네, 네, 네.
어떤 일상이든 감사함은 존재한다.
음,
감사함을 찾는 것은 독자가 선택한 일이지만 누구나 살아있다는 것 자체로 감사한 일이 아닐까 한다.
음, 음,
아, 이 세상은 정말 감사한 일들이 너무 많고 지금 이 시간에도 이 시간도 저에게는 감사함을 음, 느끼는 순간이기도 하고요. 어, 글쓰기를 하면서 더 그거를 더, 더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점점 더 글이 더 쓰고 싶어지고 써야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열심히 꾸준하게 <laughs> 글을 쓰고 글 쓰는 분들이 좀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네. 아, 네네.
제가 이 글쓰기를 시작하게 된 것도 어, 작가님들의 그 모든 순간마다 선택은 옳았다. 그 공저책을 읽고 나서 아, 이거다 하고 아, 선택 이런 거지?
음. 어,
이게 마음에 팍 와닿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바로 무료 특강을 신청을 하고 무료 특강을 들으면서 어, 더 간절함이 더 생겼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다는 것과 저한테는 정말 큰 도전을 할 수 있게 해준 고마운
음, 음. 아, 네네.
음, 음,
책이었어요.
네.
아, 최고.
선택책은 제가 제목을 지었죠.
<laughs>
네, 깨알 홍보. 네. <laughs> 네.
최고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넘어가고요, 홍보는. 어, 이때 우리, 어, 아, 맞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죄송해요. 두 개 얘기해달라 해놓고, 그죠?
네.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laughs> 이것도 중복되는 건데, 글쓰기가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제일 빠른 지름길이 될 수 있다.
네. 네네네.
음, 음.
네, 몇 쪽인가요?
이백오십육 페이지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어, 글쓰기가 저를 행복한, 행복한 꿈을 꾸게 하고 행복한 길로 인도했듯이, 어, 이번 공저책을 일, 어, 독자들이 읽고 저와 같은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글을 썼거든요.
네. 음, 음, 음. 음. 네, 네.
읽으시는 분들도 저와 백작과 <laughs> 백작 부족들과 함께 계속 행복한 글 쓰는 삶을 이뤄, 이뤄나갈 길 바라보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와, 행복이 키워드다, 그죠? 작가님 문장에는.
네.
네, 이 책에 우리 제목 한번 볼까요? 평범한 일상, 평범한 날들을
날들을
날들을 특별하게
특별하게 만드는
특별하게 만드는
만드는 글쓰기.
글쓰기. 네, 이 책에 우리 이제 작업하면서 혹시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으세요?
글쓰기.
혹시?
음,
네. 음.
저는 굉장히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니까 작업을 하면서, 어, 왠지 모르게 자꾸 슬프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왜, 그때 왜 그러냐면 그 전을 돌아보다 보니까 왜 진작 이거를 몰랐을까?
네네. 음, 음,
좀 더 일찍 만났으면 내 삶이 조금은 더 나은 방향으로 갔을 텐데 왜 지금 이렇게 힘들 때 이거를 만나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글을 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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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네네.
근데 이거를 쓰면서 그게 다, 다 해소가 되어 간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네.
음.
음,
어, 그 속에서 이 아픔이 저한테 주어졌지만 이 주어진 아픔을 통해서 글쓰기라는 거를 만났고 글을 쓰면서 저를 찾아갔고 그리고 나서 또 행복한, 음, 꿈을 꿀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일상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음, 백작님을 만난 게 저한테는 행운인 것 같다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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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간, 간증하시면 안 돼요. 네. <laughs> 네.
<laughs>
아, 너무 감사한 말씀이죠. 감사합니다. 우리 지은 작가님도 어떠세요? 요거 작업하시면서 혹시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으세요?
아, 저는 어, 그 전에 공저 첫 번째도 나왔지만 이번에 이걸 쓰면서 뭐였냐면 내가 왜 이걸 책을 쓰려고 하지?
네. 음. 네네. 음.
글, 왜 글을 쓰지?
음. 왜 쓰려고 하지?
이거를 한번 진짜 진하게 한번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내가 왜 이걸 자꾸 쓰지?
음, 음.
이랬는데 그때 여기 첫 번째 어릴 적 꿈 하면서 이게 거기에다 잠깐 나의 어릴 때 그 생활 있죠.
네.
어려웠던 그 시절 그걸 잠깐 적었는데 적으면서 떠오른 첫 번째 그 굉장히 나한테 그 인상을 딱 줬던 책이 떠올랐어요.
음, 음, 음. 음.
그 빙점이라는 책이요.
음. 네네. 음, 음,
미우라요. 그, 그 책. 예. 근데 우리는 집에는 책이 아예 없었어요. 도서관에 가서 매 빌려서 보고 이랬었거든요.
음, 음.
근데 미우라요 그 빙점 그거를 연탄불 가면서 <laughs> 그거를 아, 봤어요.
아, 음,
그래서 그, 아, 그게 그때 그 시간이 완전 너무 생생한 게 저희 아빠 지나가면서 뭐 하냐 그래요. 그래서 연탄불 그거 가- 죽은 불을 살리려면 막 이렇게 바람을 해야 되거든요. 그냥 부채질 하면서 넘기면서 읽었는데 근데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
음, 그렇죠. 음,
그때 기억이 나요.
네.
그 울면서 책을 봤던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때 얘 너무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다. <laughs> 그 나도 어렵다?
음,
<laughs> 이 사람 주인공이라면 책 썼네? <laughs> 그러면 나도 쓸까?
어,
<laughs> 나도 쓸까?
어, 어.
이러면서. 그래서 아, 내가 책을 내가 왜 책을 쓰지?
음,
이랬는데 가만히 되짚어서 그 글을 쓰면서 되짚어 보니까 아, 나도 글이 쓰고 싶었었던 사람이었구나.
음. 아, 네.
어릴 때부터 그게 하고 싶었던 사람이었구나 하는 걸 발견했죠.
음,
나를 발견한 시간이었죠.
네.
네,
와, 에피소드 치고는 진짜 진하다, 그죠?
네, 네.
평생 가져갈 에피소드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음, 네.
어, 내가 왜 쓰고 있지? 우리 누가, 누구에게나 던져봐야 되는 거죠, 그죠?
음, 음, 음.
무조건 쓰는 게 아니라 왜 쓰는지 목적이 일단 중요하니까, 와, 저도 한번 저에게 한번 던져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방금 이렇게 우리 인터뷰하기 전에 블로그 포스팅을 잠깐 했거든요. 했는데, 아, 끊어지지 않고 계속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밥 먹으라는데 밥 먹으라 소리도 안 들리고 잠시 몰입했던 순간인데 그 몰입이 저는 되게 좋거든요.
음,
글 쓸 때. 그래서 그것도 뭐 선천적으로 뭐 잘해서가 아니고 배워서 쓰는 입장에서 그 몰입이라는 선물을 제가 받았어요.
음,
그래서 제가 쓴 글이 우리 작가님들한테 영향을 주고 또 독자들한테도 영향을 주면 너무 감사한 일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어, 두 분 작가님 덕분에 또 에피소드를 그냥 뭔가 뭔가 재미난 어떤 실수담을 얘기하실 줄 알았는데 그런 마음에서 우러나는 말씀을 해주셔서 되게 감동입니다.
음,
네, 감사해요. 네, 이제 한번 여쭤볼게요.
네.
나에게 책 쓰기란 우리 지은 작가님부터. 네.
아, 제가 메모를 잠깐 한 게 있는데 그냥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아, 네. 네, 보고 하셔도 됩니다. 예.
네. 나에게 책 쓰기란 내 인생을 글로 박제시켜 타인들과 공감하며 즐기게 하는 뿌듯한 행위다.
음,
이렇게 적어놨어요.
네.
예. 그 책 쓰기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내, 나의 일상을 적는 거니까 적어서 그걸 나중에 묶음하면 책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의 일상을 적는다는 것은 일단은 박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게. 어, 그래서 이거를 내, 내 인생을 나중에 나이 들어서 나의 오십오 세 때 내가 뭘 했는지 나중에 알게 될 거고, 그 이 이야기들을 또 타인들과 하면서 그 공감하게 되잖아요. 그런 시간들을.
네.
그래서 이거는 시간을 또 어쩌면 시간을 즐기는 뿌듯한 행위가 아닌가, 글쓰기가 그런 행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와, 감사해요. 뭐, 그, 이- 인생이, 그죠?
음,
혼자 사는 건 아니니까 가족 이야기도 들어갈 수 있고, 맞죠?
음, 음,
특히 우리 차군 이야기 한 번씩 읽으면 아주 재밌습니다. 네, 아주 의미 있는 그런 쓰기잖아요. 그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연화 작가님, 나에게 책 쓰기란.
저에게 책 쓰기는 나를 알아가는 여행이다.
네.
어, 글쓰기를 하면서 일상에서 글감을 찾다 보니까는요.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
음,
음.
안에서 나를 찾아가고 알아가는 것이 너무 재밌고 신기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독서를 하면서 또 글을 쓰면서 나를 알아가는 과- 여행을 계속 꾸준히 어, 하고 싶어서 어, 나에게 책 쓰기는 그런 것 같아요. 나를 알아가는 여행.
음, 네.
음.
저도 한번 해볼게요. 어, 여행인, 여행이라고 하셨어요. 어, 저에게 책 쓰기란 삶이에요, 삶. 제가 제 삶을 어, 책에다 담고요. 그리고 제 책으로 인해서 다른 예비 작가님과 독자님이 또 쓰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삶과 삶이 계속 연결되는 그냥 말 그대로 삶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오 년 전에는 책을 안 썼던 사람이거든요. 네, 오 년 전에 사람이 바뀌었어요. 오 년 전에 결심을 했거든. 책 쓰겠다고. 그리고 내 인생 오 년 후를 읽었어요. 그리고 오 년 뒤에 작가가 되겠다. 교육서 한 권을 쓰는 작가가 되겠다 했는데, 어머, 엄, 엄청 많이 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작가님들도 공저, 개인저서, 전자책, 사, 뭐, 강, 관련 없이 무조건 다 쓰시는 우리 작가님이 되면 좋겠어요.
그렇죠. 음.
와, 앞으로의 계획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리 지은 작가님 앞으로 어떻게 사실 생각이십니까?
아, 저는 이게 공저만 두 번이잖아요.
음. 네네.
진짜 개인 저서를 한번 쓰고 싶다.
아우, 당연하죠.
그 욕심이 막 생겨요, 진짜.
네. 네, 네.
예. 아, 근데 이게 생각은, <laughs> 난 내가 아까 <laughs> 도전해라, 막 해라 이래놓고는.
어, 하실 수 있어요. 네.
예, 예, 생각은 있습니다. 그, 이거는 또 이렇게 얘기해야 되죠.
음, 음,
하고는 싶다. 근데, 아, 잘 안 된다.
음.
어, 우리 코치님, 백작 코치님, 도와주세요!
네. 네, 아유, 그럼요. 우리 같이 합시다. 네. 작가님은 책이 써야 됩니다. 우리 놀이 강사 선생님 중에 개인 저서 들고 강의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하면 거의 없습니다.
<laughs>
네, 우리 지은 작가님 일 등으로 손 들 수 있게. 왜?
네.
그렇게 하시면 다른, 다른 우리 강사님들도 아마 책 쓰고 싶고 또 삶을 글에 담고 싶고 할 겁니다.
음,
와, 진짜 기대됩니다. 할 수 있어요. 네. 책 쓰, 책 쓰겠다.
네.
네. 앞으로의 계획. 네. 이천이십육 년에 출간합니다. 네, 출간합시다. 네. 우리 연아 작가님의 계획도 들어볼게요.
어, 저도 공저 작업을 어, 몇 번 하기는 했는데요.
엄청 하셨죠? 네, 네.
몇 번 작업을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랑 또 음, 생각과 생각이 비슷한 분들하고 음, 공감대를 형성해서 같이 작업을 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또 어, 독자분들한테 나누고 이 과정을 경험을 했으니까 저의 경험을 또 다른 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그래서 같이 책 쓰는 인생을 같이 살아가고 살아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음,
음,
음, 조금 더 준비를 해서 개인저서도 출간하고 도서관에서 독자들 직접 만나면서 강의도
음. 강의도.
음.
하고 책 쓰는 어, 그런 음, 전도도 많이 하고 싶어요.
네.
<laughs> 앞으로의 계획이었습니다.
아, 감사해요. 네, 개인 저서 나옵니다. 와, 벌써 두 권 확보.
네.
네, 제가 작가님들 책 내면 여기 리딩튜브 출연 기념으로 제가 한 분당 열 권씩 삽니다. 책 쓰시면 제가 장을 딱 내돈내산으로 하는 걸로.
<laughs> 최고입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제가 작가님들 얘기 들어보니까, 와, 제가 이거 우리 리딩튜브 하길 너무 잘했다 생각도 들고요. 같이 이거 쓰기도 참 잘했다 생각이 들거든요. 어, 저의 그런 작은 변화가 작가님들한테 연결이 됐잖아요.
음, 음,
근데 저는 오히려 작가님들한테 배우는 게 뭐냐면, 제가 오 년 전에 책을 쓰겠다고 마음먹었다 했잖아요. 오 년 전에 글을 쓰겠다고 마음먹지 않았어요. 제가 책을 써야 돼. 책 쓰는 원고 작업 기간에는 글도 한 자 안 썼어요.
제가 그렇게 했는데요. 어, 그리고 나서 요즘 들어서 특히 라이팅 코치로 이 년 동안 활동하면서 제가 요즘에 글 쓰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써야지 했다가 글 쓰는 게 재밌어지는 그런 입장인데 우리 작가님도 원래 쓰는 게 좋았던 거죠.
음.
두 분은. 쓰는 걸 좋아했는데 책을 쓰는 걸로 이제 반대로 저와 반대의 길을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글도 책도 게- 계속 쓰면 좋겠습니다. 와, 와, 너무 작가님도 만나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자, 우리 이 책 우리 다, 독자님들 많이 봤으면 좋겠고, 네, 우리 다 같이 들고 있네요. <laughs> 네. 이 서평단 하고 있는데요. 우리 지금 열 명 정도 모집됐거든요. 그래서 우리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요걸로 마무리하고요. 네, 나중에 기념 촬영은 나중에 마치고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 구호 외치고 할게요. 네, 책 사는 백작.
읽을 때가
이젠 읽을 때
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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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작.
백작 리딩
백작 리딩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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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우리 두 분 인터뷰는 처음 해봤는데 약간 어색한 면이 있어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엔 더 잘 이쁘게 개인저서 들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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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